요 DSP를 장착하는 방법, 응용하는 방법을 이제 잠깐 설명했고, 이 차에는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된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무출력 신호를 만들어야만이 사제 앰프 기능을 좀 막 이렇게 좋게 up 할 수 있는데, 무출력 이 하이 신호가 오는 것이 무출력 신호로 다운하는 방법은 이 DSP 기능에는 자동으로 되고, 이 DSP가 없는 차의 경우에는 옛날에는 오디오 링크를 써서 하이 출력이 들어가면 무출력으로 다운시켜주는 그런 오디오 링크 제품이 있습니다. 그것도 뭐 3만원부터 좋은 거는 뭐 40만원까지도 뭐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 오디오 링크의 능력에 따라서도 이 무출력 신호가 변환될 때 음질이 좋고 나쁘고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것처럼 여기도 오디오 링크 대신에 이 하이 출력을 넣으면 이 안에서 프로그램에서 오디오 링크 기능을 하는 겁니다. 무출력을 다운시키는 겁니다. 이 기계의 성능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차는 일단 그 하이 앰프란다. OEM 앰프를 떼어내고 어떤 차든 간에 뭔가는 OEM 헤드를 쓰는 이상 OEM 앰프를 떼낼 수는 없는 겁니다. OEM 헤드와 OEM 앰프는 하나의 이렇게 몸체라 보면 됩니다. 과거에는 OEM 헤드 쓰고 OEM 앰프는 떼어내고 아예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요즘에는 이 OEM 들은 것 중에는 파워 앰프와 앞에 있는 OEM 헤드 유닛은 하나의 몸체다. 그래서 결국은 OEM 헤드를 쓰는 이상은 OEM 앰프를 써야 되고, 이 OEM 앰프의 하이 출력 소리를 무출력으로 다운시켜주는 방식이 두 가지인데, 오디오 링크 과거에 쓰던 거와 지금은 이런 DSP에서 하이 출력을 넣으면 자동으로 무출력으로 다운시켜준다, 이 안에서. 그래서 프로세스에서 나온다. 그것을 난 설명해 드리고, 이 기계를 달면 어떤 차든 간에 사제 앰프를 장착할 수 있다. 이 DSP 종류를 달면 그러한 기능과 이게 보이는 하이 출력을 다운시키는 기능과 멀티로 하이 출력이 노는 거, 베이스, 중음, 고음 노는 것도 다 넣으면 믹싱해서 풀 레인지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쪽 나가는 신호는 각각 채널별로 이 안에 노트북을 꽂아서 튜닝을 해서 내보내면 사제 앰프를 통해서 증폭시킬 수 있다. 예, 그것을 이제 설명했고, 지금 파워앰프 전원 작업하고 스피커선 연결 중인데, 여기서 잠깐 이제 그 하나 영상을 찍을 게 있어서 이게 다시 폰을 켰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이제 전체적으로 그 국산차든 수입차든 그 OEM 기기를 떼내지는 못하고 그 항상 OEM 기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럼 OEM 기기에서 사제 앰프, 음질 좋게 하기 위한 사제 앰프와 스피커를 가는 방법 두 개가 있는데, 주로 사제 앰프를 넣으면 이제 일이 복잡해지고 그 방향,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스피커만 알갈이만 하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그래서 또 차주 입장에서도 차에 크게 손 안 대고 스피커만 교체하는 거니까 또 해볼 만한 거고, 그런데 조금 더 좋은 소리를 위해서는 OEM 파워 앰프의 기기의 성능과 또 OEM 헤드 유닛의 기기의 성능이 한계가 있는 겁니다. 좋은 스피커를 교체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OEM 파워 앰프를 사용하지 않고 저기 화면에 보이는 사제 앰프, 저거는 메킨토시입니다. 를 교체하게 되면 사제 앰프는 출력도 좋고 음질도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늦게 되는데, 늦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을까? 또 안 해본 사람들은 또 고민이 되고 방법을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요 DSP, 요즘 DSP 이게 디지털 시그널 프로세서의 약자로 해가 DSP라고 합니다. 이 글자 세 글자짜리가 많죠. 요즘에 DSP가 있고 DAP가 있고 디지털 오디오 플레이기 DAP, DAP는 이제 휴대용 음원 플레이기를 말하죠. 음원 파일을 넣으면 거기서 이제 재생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DSP 말고 또 DAC라고 있습니다. DAC. DAC는 이 DAC 글자 세 개 똑같은 거 아닙니까? DAC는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convert 변형해 주는 거, DAC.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까? DSP signal sound processor 음 조정하는 기계고, DAP는 음원 플레이기다. 그 다음 뭐 DAC는 디지털 신호가 들어가서 아날로그로 변형해 주는 기계다. 그 세 개 안 헷갈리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DSP입니다. DSP는 digital sound processor, 이제 음향 조절기 장치입니다. 노트북에 꽂아서 쓰는 거죠. 이런 거에서는 in 쪽과 출력 쪽에 뭔가 뭐 많이 복잡하게 달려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기계는 헤릭스의 DSP3라는 건데 제일 작은 모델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DSP 중에서도 뭐 이 자체에 sound signal process 기능도 있고 디지털 앰프가 내장되어 있는 출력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 12, 뭐 P6 뭐 이런 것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출력이 내장되어 있지 않고 오로지 사운드 프로세싱만 하는 기계입니다. 채널이 8채널이 나가는 겁니다. 8채널 같으면 고음 2개, 중음 2개, 중저음 2개, 우퍼 2개. 아니면은 앞에 중고음, Mid bass, rear 중고음, 우퍼. 뭐 안 그러면 우퍼는 하나만 쓰고 요거는 센터를 쓴다든가 여러 가지 이 안에서 조정하는 대로 요 무출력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신호가 그대로 저 앰프에 입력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 앰프가 들어오는 신호만 증폭하면 되는 거죠. 그래 증폭된 신호가 스피커 케이블을 통해서 스피커로 가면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아웃 쪽입니다. 아웃 쪽. 그리고 입력 쪽을 보면 입력 쪽이 중요합니다. 입력 쪽에는 보면 그 인풋이 이제 이렇게 RCA 케이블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것도 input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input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어떤 input이냐면 하이 출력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무출력. 우리가 이제 아주 신호가 1V, 2V 이하의 약한 신호, 무출력. 그리고 이쪽은 우리가 파워 앰프에서 나오는 OEM 파워 앰프에서 나오는 출력을 말하는 거죠. 그게 스피커를 충분히 구동할 수 있는 출력. 그게 이제 하이 출력이라고 이제 일명 통칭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거는 스피커를 구동시킬 수 있는 힘이 출력이 없는 우리 이어폰 정도의 소리 낼 수 있는 출력, 그 정도를 무출력이라고 합니다. 통칭해서 그 무출력과 하이 출력을 동시에 입력이 된다. 근데 동시에 입력 되게끔 되어 있지만은 사용 용도는 이거 아니면은 이거 둘 중 하나를 이 안에서 선택해서 프로세싱 해야 되는 겁니다. 프로세싱은 음 조작을 말하는 겁니다. 튜닝 조작. 그럼 여기 보면 A, B, 이게 지금 요거는 이 헤릭스 DSP3지만은 헤릭스에서도 이게 한 10가지 넘게 있는 종류가 있고, 그리고 다른 또 회사에서도 다양하게 나옵니다. 대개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출력 신호 들어가는 입력 타입과 하이 출력 들어가는 입력 타입 두 개를 공존하게 해놨는 거죠. 요 보면 A, B, C, D, E, F. 여기서 보면은 요 보면 A, B, C, D, E, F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 A, B와 여기 A, B는 같이 묶어져 있는 게라 보면 됩니다. 여기 C, D와 C, D 묶어져 있고 E, F와 요 E, F 똑같은 거라 보면 됩니다. 근데 단지 이는 무출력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하이 출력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러면 여기에 세 개 다 꽂고 이제 세 세트 아닙니까? LR, LR, LR이니까 6채널 다 꽂고 여기 6채널 다 꽂고, 그러면 여기서 의미가 없는 게다. 믹스가 되면 두 가지 소리가 동시에 나기 때문에 두 가지 소리가 동시에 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 출력은 따로 A, B, C, D 꼽았으면 이게 놀지 않습니까? 때에 따라서 놀 수가 있는 겁니다. A, B, C, D만 들어가면 되니까 그때 남는 거 EF에 무출력을 꼽아서 이 안에서 무출력을 끌어 가지고 프로세싱해서 나갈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이제 BMW 3 시리즈 325D입니다. 최신형 차는 아니지만은 몇 년쯤 된 차고 다시 꼽아 놨겠습니다.
그럼 이 차는 이제 OEM 헤드를 결국 여느 차와 마찬가지로 그대로 써야 되는 겁니다. 쓰고 이쪽에 보면 이쪽 편에 요 안에 뜯어보면 요거만한 OEM 앰프가 출력기가 있습니다. 그 앰프 출력이 스피커로 앞에 도어에 4인치하고 1인치 한 채널 가지고 나눴습니다. 고음은 콘덴서 하나 걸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도어 4인치 1인치에 한 채널, 오른쪽에 한 채널, 두 채널이 나가죠. 그리고 시트 밑에 조수석 운전석 시트 밑에 보면 8인치가 꼽혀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한 채널, 한 채널. 그럼 4채널이 나갔죠. 그리고 뒷선반에 스피커가, 이 선반 맞나 문짝이가? 아, 뒷문짝이네. 뒷문짝에 또 한 채널, L, R 한 채널, 6채널짜리 앰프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앰프의 스피커 선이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찾아 가지고 이제 이 기계를 달아서 사제 앰프를 넣고 여기서 프로세싱 해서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OEM 앰프의 스피커 선을 이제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스피커 선이 OEM 앰프에서 스피커로 나가는 선을 찾아서 어느 게 앞도어의 4인치 스피커 선이고 어느 게 뒷문짝 스피커 선이고 이제 테스터기를 찍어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테스터로 찍어 그 선을 찾아 가지고 이 안에서 스피커로 나가는 그 선을 절단한 다음에 앰프에 붙어 있는 쪽에 선을 밖으로 끌어내고, 왜 작업이 이 안에서는 안 되니까 밖으로 끌어내고, 스피커 쪽에 붙어 있는 선도 밖으로 연결을 해서 끌어내는 겁니다. Jack by jack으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 jack by jack 하면 이제 잭 값도 들어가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이렇게 직접 찾아서 이렇게 끌어냅니다. 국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로 이제 이게 하이 출력이 뭐냐면 저기서 앰프에서 스피커로 나가는 OEM 선을 잘라서 앰프 쪽에 붙어 있는 그 선이 이제 이리 오는 겁니다. 이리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 AB가 front door 4인치 1인치가 묶어서 나간다 했지 않습니까? Left에 A 플러스 마이너스, 라이트에 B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해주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우퍼 스피커가 따로 의자에 있기 때문에 도어의 4인치는 풀 레인지 소리가 아니고 저음이 없는 중저음, 중음, 고음만 앰프에서 보내주는 겁니다. 그럼 서브우퍼 소리는 도어 쪽으로 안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어에 가는 선을 끌어서 AB에 넣게 되면 저음이 없는 소리가 들어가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CD 여기 요 부분에다가 시트 밑에 있는 8인치 그거는 저음 주파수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걸 요 집어넣고, 그러면 저음 주파수 들어갔고 중음 고음 주파수가 각각 두 채널씩 들어갔으니까 이걸 안에서 묶어버리면, 믹스해버리면 풀 레인지 소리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만 못 넣고 one 채널, 요 AB 채널만 넣어서 될 게 아니고 CD도 같이 넣어서 저음도 집어넣어주고 중고음도 집어넣고 그리 해가지고 이 안에서 믹스하면 풀 레인지 소리를 낼 수 있다. 그래 풀 레인지 소리가 나가야 서브우퍼하고 중음 고음 다 멀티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채널이 때에 따라서 이 차는 두 개만 필요할 수 있는데 어떤 경우는 도어의 옵션이 좋은 오디오 시스템인 경우에는 도어의 6인치가 저음 전용 소리가 나고 이 OEM 앰프에서 도어의 중음 소리 4인치가 중음 전용만 나게 되고 그리고 고음은 또 고음 소리만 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음, 중음, 고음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 스피커 6채널이. 그 경우는 6채널 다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6채널 다 넣어 가지고 이 안에서 믹스하면 풀 레인지 소리를 이 안에서 만들어서 프로세싱해서 이쪽으로 보낼 수 있다. 그것 때문에 6채널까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앞에가 3way가 아니고 스피커는 1인치하고 4인치, 8인치가 있지만은 3way가 아니고 4인치하고 1인치는 한 채널로 묶어져 있다. 그리고 8인치만 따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4채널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두 개 합하면 풀 레인지 되니까. 그래서 리어는 그냥 쓸 필요 없고, 그래서 요거 4개만 쓰고, 그러면 요거는 안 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거 EF가 놀지 않습니까? 이 경우에 응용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게 놀고 있으니까. 예를 들면 아까 설명했던 DAP, 음원 플레이기가 이제 요즘에는 뭐 몇십만 원짜리부터 해가지고 조금 괜찮은 거는 뭐 100단위, 500단위까지 올라갑니다. 그런 음원 기계 중고로 사도 한 뭐 200 전후 하니까 꽤 이제 그 비싼 거죠. 그러나 옛날에 우리가 CD 플레이기 하나 살려고 하면 보통 한 200, 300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거 치는 것도 뭐 또 그리 비싼 것도 아닌데, 어떤 생각하면 비싸게 친다 이런 느낌이 오죠. 그러니까 그런 좋은 기계를 사가지고 이어폰으로 음악 들으면 참 좋지 않습니까? 핸드폰보다 훨씬. 근데 그런 기계가 있는 사람일 경우에 이 기계 자기 자신의 차량에 이런 프로세서가 있고 또 외장 그 사제 앰프가 있고 스피커도 바깥에 치자. 그러면 시스템이 좀 업그레이드 돼서 소리가 잘 나지 않습니까? 그 상태에서 OEM 기기의 음의 능력을 가지고 재생된 것을 OEM 앰프의 그 음색을 이리 집어넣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OEM 앰프의 음색과 순정 OEM 기기의 능력, 재생 능력 이 속으로 들어가서 프로세싱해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프로세싱을 잘 하면, 사람에 따라서 잘 하면 좋은 소리 낼 수 있는데, 이왕이면 이리 들어가는 소리가 좀 더 완전하고 고품격, 고음질이 들어가 준다면 똑같은 사람이 프로세싱 하더라도 이리 나가는 소리는 훨씬 좋은 소리가 나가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채널이 노는 게 있으면 요거 두 개는 썼으니까 이건 없어지고 여기 남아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DAP 소리를 무출력 신호를 넣을 수 있는 겁니다. 3.5 파이를 꽂아 가지고 트렁크 쪽으로 선만 연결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 꽂으면 이 속에서 이 하이 소리로 들어오는 OEM 소리는 제껴놨고 이 소리를 끄집어내서 프로세싱해서 보내면 이제 OEM 그 상태 되면 OEM 소리는 안 나겠죠. 이 소리만 나겠죠. DAP 소리만. 그렇게 해서 OEM 소리 듣고 싶으면 다시 OEM을 또 전환시키면 되고, 또 DAP 소리 듣고 싶으면 또 DAP 전환하면 되는 기고, 마치 AUX 개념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기계다. 이제 그렇게 이제 AUX 개념으로 하려면 이 뒤편에 보면 컨트롤 유닛이 있습니다. 여기 동그라만 쨍 여기에 이 회사에서 파는 그 디렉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디렉트를 장착했을 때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요 DAP를 장착하는 방법, 응용하는 방법을 이제 잠깐 설명했고, 이 차에는 반드시 이게 있어야 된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무출력 신호를 만들어야만이 사제 앰프 기능을 좀 막 이렇게 좋게 up 할 수 있는데, 무출력 이 하이 신호가 오는 것이 무출력 신호로 다운하는 방법은 이 DSP 기능에는 자동으로 되고, 이 DSP가 없는 차의 경우에는 옛날에는 오디오 링크를 써서 하이 출력이 들어가면 무출력으로 다운시켜주는 그런 오디오 링크 제품이 있습니다. 그것도 뭐 3만원부터 좋은 거는 뭐 40만원까지도 뭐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 오디오 링크의 능력에 따라서도 이 무출력 신호가 변환될 때 음질이 좋고 나쁘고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것처럼 여기 오디오 링크 대신에 이 하이 출력을 넣으면 이 안에서 프로그램에서 오디오 링크 기능을 하는 겁니다. 무출력을 다운시키는 겁니다. 이 기계의 성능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차는 일단 그 하이 앰프란다. OEM 앰프를 떼어내고 어떤 차든 간에 뭔가는 OEM 헤드를 쓰는 이상 OEM 앰프를 떼낼 수는 없는 겁니다. OEM 헤드와 OEM 앰프는 하나의 이렇게 몸체라 보면 됩니다. 과거에는 OEM 헤드 쓰고 OEM 앰프는 떼어내고 아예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요즘에는 이 OEM 트렁크 속에 있는 파워 앰프와 앞에 있는 OEM 헤드 유닛은 하나의 몸체다. 그래서 결국은 OEM 헤드를 쓰는 이상은 OEM 앰프를 써야 되고, 이 OEM 앰프의 하이 출력 소리를 무출력으로 다운시켜주는 방식이 두 가지인데, 오디오 링크 과거에 쓰던 거와 지금은 이런 DSP에서 하이 출력을 넣으면 자동으로 무출력으로 다운시켜준다, 이 안에서. 그래서 프로세싱에서 나온다. 그것을 난 설명해 드리고, 이 기계를 달면 어떤 차든 간에 사제 앰프를 장착할 수 있다. 이 DSP 종류를 달면 그러한 기능과 이게 보이는 하이 출력을 다운시키는 기능과 멀티로 하이 출력이 노는 거, 베이스, 중음, 고음 노는 것도 다 넣으면 믹싱해서 풀 레인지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쪽 나가는 신호는 각각 채널별로 이 안에 노트북을 꽂아서 튜닝을 해서 내보내면 사제 앰프를 통해서 증폭시킬 수 있다. 예, 그것을 이제 좀 설명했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그 OEM 앰프에서 이제 그 잘란 음을 이렇게 뒤쪽으로 빼온 겁니다. 이렇게 빼왔는데 이 뺀 거 빼서 여기서 꼽을 때 이 잭에 하네스에 제가 이제 tapping을 다 해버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여기 꽂을 때 드라이버로 조을 때 쫀쫀하게 잘 조아야 되고, 배선이 그 한 가닥 두 가닥 삐껴져 나와서 옆에 너무 좁기 때문에 옆에 하고 쇼트 될 확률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쇼트 되지 않도록, 이게 배선이 원체 가늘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불을 밝혀도. 그래서 아예 쇼트 되지 않게끔 배선을 잘 꼬아서 정확하게 밀어 넣고 압착한 다음에 잘 이렇게 조아야 쇼트 될 일도 없고, 이게 움직이다 보면 지금은 잘 좋아진 것 같은데 뭐 작업하다가 또는 차가 이렇게 뭐 재작업한다든가 뭐 하다 보면 이 움직이다 보면 이 술렁술렁 빠져나와 갖고 쇼트 되려고 폼을 싹 잡는 그런 경우도 제가 많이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그 쇼트가 되면 소리가 났다 말았다 났다 말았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어쩌면 나고 어쩌면 안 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인이 이는 기계가 문제인지 앰프가 문제인지 스피커가 나갈락 해서 그 문제인지 뭐 알 수가 없는 기지 않습니까? 여기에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그 부분은 아주 명확하게 하고 나서 이렇게 밀봉하듯이 콤봉을 잘 해가지고 움직이더라도 괜찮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이 주의점이고, 그러면 이제 이거 이제 프로그램 응용하는 거는 이제 또 기회가 되면 다시 또 영상 찍으려고 하고, 현재 이 어느 차든 간에 이 DSP 종류가 있어야만이 사제 앰프를 다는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사제 앰프와 스피커의 능력을 많이 10분 발휘할 수 있도록 여기서 두뇌처럼 이렇게 이게 컨트롤 할 수 있다. 이 기계가, 예, 이 작지만은 아주 많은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겁니다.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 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